느긋하게 킥보드 몰며 자인시장을 향한다. 가을인데 이상하게 여름처럼 덥다. 대신 미세먼지 하나도 없이 하늘이 푸르다. 청명한 하늘 아래 하늘하늘거리는 갈대를 보며 포만감을 체크한다. 앞선 두 끼 모두 국물이 취향이 아니라 거의 먹지 않았고 덩달아 밥은 반 공기씩만 먹었다. 둘 다 합쳐서 고기 약 200g에 밥 한 그릇을 먹었는데 난 두 그릇을 먹은 것일까 한 그릇은 먹은 것일까? 쓸데없는 생각에서 빠져나와 가게에 들어섰다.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국밥을 기다리고 있는 손님들이 꽤나 보인다. 이곳은 신규 국밥집이며 김치가 맛나게 생겨 들린다. 느긋하게 기다리니 국밥이 도착했다. 첫 국물! 아, 야채 맛이 너무 강조된다. 새우젓 휘저으며 찬찬히 국밥을 바라본다. 고기와 국물 이에 부추, 대파 모든 부분이 들었다. 푸짐이 주려는 마음에서 야채 또한 푸짐이 준 건 이해하지만 이렇게 되면 풀맛이 촘촘히 엉켜 고기국 맛이 강조되지 않는다. 살짝 아쉬워하며 고기를 맛본다. 고기는 삼겹 및 전지. 부드럽지만 퍽퍽한 질감이 나 미묘하게 국물에 육즙이 빼앗겼다. 그리고 잡내가 약간 튀는 편이었는데 한창 바쁜 타이밍이라 그런지 풀맛이 강조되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다. 후추 좀 뿌리지만 그냥 먹긴 미묘하고 다대기까지 섞지만 큰 변화는 없었다. 그러다 김치 색감을 보고 대구 시골돼지국밥이 떠올라 김치를 넣었다. 오, 이거다! 김치 섞은 이후 적당히 잡내도 잡아주고 밋밋했던 개성도 살아났다. 김치 다 집어넣고 다시금 국밥을 먹는다. 맛있는 돼지찌개와 비슷해진 국물. 다대기의 얼큰함이 뒤늦게 풀려 땀 뻘뻘 흘리며 즐겁게 식사 마무리한다. 잠재력은 충분하다. 나 초반이라 방향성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. 이번 여름 날씨가 아주 더울 때는 유명한 집조차도 반찬 맛이 떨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엿봤기에 더욱 그래서 별점은 보수적으로 내밀었다. 앞으로는 김치 맛 유지가 가장 큰 관건이다. 김치가 흔들리지 않고 탄탄해진다면 얘를 활용한 메뉴로 파생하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. 빠르게 헬스장으로 향한다.